네, 오늘 각 후보들이 어떤 일정을 가는지부터 우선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를 타겟으로 삼고 있느냐, 이것을 일정을 보면 알 수 있겠죠. 이재명 후보 같은 경우는 수도권을 가서 이 주택 관련된 공약을 내놓는다고 하고요. 윤석열 후보 같은 경우는 원래 호남 예정돼 있었지만 이 TV 토론 등 준비하고 또 이 생활 밀착형 공약도 오늘 발표를 한다. 뭐 언박싱 데이다 이렇게 얘기도 하던데 구정 차장께 여쭤보겠습니다.
네.
어떤 의미가 있는 겁니까?
이재명 후보는 어쨌든 지금 지지율 격차를 벌려야 되는데 가장 많은 유권자가 포진해 있는 수도권에서 민심을 잡겠다. 자신이 직접 발로 뛰어서 지지율을 높이겠다. 이런 의지가 담겨 있는 것 같고요.
또 경기도지사였으니까 본거지라는 얘기도 생각도 있죠.
맞습니다.
네.
그러니까 경기도의 지지세를 서울로 확산을 시켜야 이 지지율 격차를 벌릴 수 있다라는 전략적인 이 판단을 한 것 같고요. 윤석열 후보에게는 이제 가성비를 좀 따진 어떤 행보를 하는 것 같습니다.
가성비.
왜냐하면 이제 호남에 물론 이제 가서 공을 들여야 되는 것은 맞지만 뭐 1박 2일, 2박 3일 시간을 들여서 갔다 온다 한들 지지율을 크게 높이기에는 상당히 좀 그 한계가 있거든요. 이제 이런 점을 따져서 어떻게 보면 전 국민에게 이 TV를 통해서 자신의 어떤 토론하는 모습을 잘 준비해야 되겠다. 그래서 이제 가성비를 따진 어떤 행보, 뭐 일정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이런 일정 행보를 소화하고 있고요. 지금 이 주말이 중요한 이유는 설날 전에 마지막 주말입니다. 많은 대선 후보들이 얘기하는 게 설날 연휴에 확정된 민심이 대선까지 이어질 것이다 라는 얘기들 많이 하고 있는데요. 그 기간을 코앞에 둔 이 시점의 여론조사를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초접전이죠. 계속해서 얘기를 하고 있지만 이재명 후보와 윤석열 후보 초접전 양상을 이어가고 있고요. 계속 주목해서 봐야 할 부분은 안철수 후보의 상승세입니다. 17%가 나왔어요. 교수님, 지금 이 안 후보에 이어지고 있는 상승세의 원인을 어떤 거라고 평가를 하십니까?
안 후보에게 간 표는 사실상 윤석열 후보 표가 이동성이 굉장히 많이 나왔다. 그러니까 저거를 합치면 지금 정권 교체 요구하는 그 비율과 유사해요.
아, 네.
그런데 윤석열 후보가 정권 교체를 하는 그 의미를 사실상 인정하기 어려운 분들은 안 후보에게 흘러 들어갔다. 그러니까 지금 많은 의혹들, 실언들 뭐 이런 것들이 반복적으로 지금 윤 후보에게 나오고 있기 때문에 아, 저분을 통해서 정권 교체를 한다 그래서 더 개선된 세상이 올 것이냐 라는데 확신을 갖지 못하는 분들은 아, 그러면 차라리 대안적으로 안 후보를 지금 지원하겠다.
네.
이게 이제 지금 15%를 상회하는 17%. 그런데 저것이 만약 20%를 관통하게 되면 상당히 이 윤 후보와 안 후보 간의 어떤 관계가 뒤바뀔 수 있는 그런, 그렇죠.
네. 20%가 중요한 그 지점인 거군요.
그 하나의 어떤 분기점이 20%라고 좀 보여집니다.
아, 근데 서정욱 변호사님, 근데 이건 다른 관점으로 본다면 지금 20% 뚫느냐 마느냐 얘기도 한 2, 3주 정도 계속했어요. 어떻게 보면 이것도 안철수 후보가 이 지지점을 뚫지 못하는 어떤 그 박스권에 갇힌 그런 모양새라고 분석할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
제가 이제 그 안철수 후보 캠프 좀 취재를 한번 가봤더니,
아, 취재를
네.
예, 거기에 그 꼭 윤석열 후보에서 넘어온 표만 있는 게 아니고요.
직접 하셨군요. 네.
이낙연 지지하던 표도 많이 온 것 같아요. 민주당하고 단일화하자 이런 게 여론도 상당히 있었고, 가장 많은 여론은 자강을 해야 된다, 끝까지 이게 완주해야 된다, 이런 여론이 있고요. 그다음에 일부는 이제 윤석열 후보하고 단일화한다, 이런 이제 여러 흐름이 있기 때문에 뭐 반드시 이게 그 윤석열 후보 측만 있는 건 아니고, 제 생각은 이제 그 지금 최고 지지율이 17%가 두 번 나왔죠, 갤럽이 2주 연속으로. 근데 한 번 18%는 뚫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게 김종인 위원장이 안철수 후보를 이렇게 비꼬잖아요. 18% 정도는 넘어야 뭐 단일화 의미가 있다. 근데 지금 보수 유권자들은 상당히 단일화를 갈망하는 분이 많아요. 그렇다면 이게 그 안철수 후보가 저는 한 18은 뚫어서 20 가까이는 이게 갈 수가 있다. 이런 이제 그 생각이 들고요.
네.
저희가 이제 그 제 생각은 지금 이재명 후보나 안철수 후보나 555로 계속 이게 많이 그 공약을 내거든요. 5세계로. 제 생각을 5세계로 이게 그 평가해 보면요. 윤석열 후보와 안철수 후보가 단일화가 되면 55% 정도로 압승합니다. 근데 만약에 윤석열 후보하고 안철수가 단일화 안 되고 별도로 놓으면요, 한 5% 정도로 이재명 후보가 저는 이긴다. 단일화가 되면 필승 카드지만 단일화가 안 됐을 때는 이재명 후보가 유리하다.
아, 서정욱 변호사님의 예측, 예, 개인 생각.
개인 생각은 555가 유행하니까 저도 그렇게 개인 생각을 말한 거고요.
네. 네.
아마 이제 그 앞으로 지지율은 제가 보는 시각은 한 20%까지는 갈 수 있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네.
네, 이런 전망을 해주셨는데 오늘 이제 안철수 후보의 외동딸이죠. 미국에서 연구원으로 활동하고 있는 설희 씨가 귀국을 한다라고 하고요. 그 딸의 귀국에 맞춰서 안철수 후보도 좀 일정을 조율해서 마중을 나간다라고 하더라고요. 사실 이제 거대 양당의 후보가 가족 리스크로 연일 시끄러운 상황 아닙니까?
네. 네.
어떻게 보면 안 후보가 이 설희 씨와 같이 활동을 좀 한다면 좀 이런 가족 리스크와는 다른 나는 깨끗한 후보다라는 차별화 전략을 강조할 수 있는 부분이 되겠습니까?
네. 안철수 후보가 가지고 있는 정치적 자산 중에 가장 훌륭한 자산 중에 하나가 이제 그 딸 설희 씨가 될 수 있죠. 더더군다나 설희 씨가 이 연구하고 있는 분야가 지금 코로나19를 극복할 수 있는 분야에서 상당히 큰 그 성과를 냈기 때문에 아마 안철수 후보의 어떤 더딘 이 박스권에 갇힌 10% 중반의 지지율을 뭐 20%까지 끌어올리는데 설희 씨가 어느 정도 역할을 할 수 있다고 봅니다.
네.
그런데 이제 그것은 말 그대로 가족의 다른 후보와 차별화된 이 가족의 어떤 이제 장점을 부각시키는 효과는 있지만 정치력으로 그것이 치환되지는 않거든요. 지금 정치인 안철수, 대선 후보 안철수에게 필요한 것은 국회의원입니다.
국민의당은 달랑 3석이거든요.
네.
네.
아니, 나라를 지킬 때도 독수리 오형제 5명은 있어야 되는데 지금 국회의원 3명 가지고는 너무 불안하다라는 인식이 많거든요. 그러니까 만약에 국민의힘이라든지 아니면 민주당에서 이재명, 윤석열로는 도저히 이번 대선 못 치르겠다. 나는 안철수가 대안이다. 이런 의원들이 한두 명씩 만들어져서 두 자리 숫자의 어떤 의석을 가지고 있다라면 안철수 후보 지지율을 20%를 넘어서 1등까지도 넘볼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혈혈단신으로 나 홀로 안철수 이런 대선 운동을 하고 있는 한계 때문에 많은 국민들이 사람은 괜찮은데 저 사람 가지고 과연 국정 운영이 제대로 되겠느냐, 이제 이런 불신을 넘고 있지 못하기 때문에 서리씨 귀국을 계기로 해서 가족의 어떤 이 친화력, 능력을 과시하는 것뿐만 아니라 앞으로 정치인 안철수의 정치인 친화력 이런 것도 과시할 필요가 있지 않을까 하는
네.
네.
생각이 듭니다.
뭐 국민의당 뭐 지지자들 입장에서는 그게 뭐가 중요하냐, 뭐 일당백이다 이럴 수도 있는 <laughs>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민주주의는요, 모든 것이 표로 이렇게 결정이 됩니다.
네네. 네네.
그러니까 국회에서 입법을 하려고 해도 공약을 현실화하려고 해도 그 지원을 받아야 되는데 과연 세석 가지고 가능하겠느냐, 이 의구심을 돌파하는 것이 이 대선 후보 안철수의 과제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 우려가 있다. 네. 그렇군요.
네.
한 여론조사 결과를 저희가 좀 잠깐 보겠습니다. 한 여론조사에서 이렇게 물었습니다. 이 후보를 지지하는데요. 이 후보를 선택하신 이유는 그 후보가 좋아서인가요? 다른 후보가 싫어서인가요? 이렇게 물었다고 합니다. 자, 결과 보시는 대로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60, 47, 32. 근데 싫어서 35, 46, 64 이렇게 나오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런데 보면은 40대 이상 전 연령대에서 특정 후보가 좋아서 지지한다는 사람이 50%를 웃돌았는데 2030에서는 약 60%가 다른 후보가 싫어서 지지 후보를 선택했다고 했습니다. 자, 이것에 대해서는 상대적으로 지지 강도가 덜하고 그만큼 중도층, 이 가변적인 지지층이 아니겠느냐. 그래서 후보들이 조금만 더 공략을 하면 지지율을 가져올 수 있다. 이런 분석들이 있는 걸 봤습니다. 자, 민주당에서는 이런 얘기도 나왔습니다. 한번 들어보고 이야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론조사는 이 투표율을 감안하지 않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실제 투표를 한다면 60대 이상의 투표율이 상대적으로 높을 거 아닙니까? 그렇다 그런다면 실제 지지율은 보수표가 일단 좀 숨어 있다. 양강구도가 그대로 간다 그런다면 마지막 순간에는 상당 부분 윤석열 후보 쪽으로 쏠릴 수 있다는 점에서 윤석열 후보의 지지율이 적어도 한 5% 이상 지금 지지율이 숨어 있다. 이렇게 분석을 할 수 있어서 쉽지 않은 상황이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교수님께 여쭤보겠습니다. 이 숨은 보수층 얘기를 했습니다. 아마 뭐 샤이 윤석열층이라고 부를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이 층이 있고, 근데 이런 층이 있다면 샤이 이재명 층이 있을 수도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어떻게 보십니까? 이 분석에 대해서.
충분히 있을 수 있죠. 그런데 지금 노웅래 의원 같은 경우는 상당히 이제 보수적으로 지금 이렇게 판단을 하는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지금 이 후보가 뭐 잘 나간다 막 이런 얘기를 사실 전략적으로 할 필요성이 별로 없거든요. 그런데 중요한 거는 아까 우리가 이제 지표에서도 봤지만 그 후보가 좋아서가 지금 이재명 후보는 60%예요. 나머지는 다 50% 미만입니다. 그러니까 확신층이 그만큼 윤석열 후보나 안철수 후보 같은 경우 덜하다는 얘기거든요. 다시 얘기하면 이동성이 높다는 거죠. 언제든지 윤 후보나 안 후보에게 치명적 타격이 간다 그러면 다른 후보에게 넘어갈 공산이 굉장히 이제 많은 그런 어떤 지지층이기 때문에 저는 이런 부분에서 본다면 사실은 이재명 후보가 아까 표현 드린 대로 많이 다졌다.
네.
그래서 확장력이 오히려 더 있다. 뭐 이렇게 보죠.
네.
네, 자, 이번 순서에서는 설 연휴를 앞두고 초박빙 승부를 펼치고 있는 후보를 향한 민심 중심으로 분석해봤습니다.